금전운이 들어오는 나이 몇 살인가 봅시다. 서른세 살, 마흔다섯 살, 쉰일곱 살. 그래도 서른세 살 이제 하반기에는 되게 좋을 거예요. 그냥 뭐 화이팅 합시다.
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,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. 사랑해요, 사랑해요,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, 행복합니다. 왜 이리 눈물이 나요?
음, 우리 뱀띠생들 참 머리가 너무 좋죠? 아주 머리가 너무 좋고 고집도 세고 또 단점이면 단점 그냥 나붙기 몰라. 왜? 이 뱀띠들은 신병이 많아요. 이 신병이 많아서 내가 혼자 좋았다, 혼자 싫었다, 이 신경질이 많아요. 그냥 그러니까 엎었다 뒤집었다 하는 그런 뱀띠생들이 있어요. 그리고 이제 고상하고 아주 그냥 단정하며 자유분방해. 아주 다 자유분방한 면이 있어서. 근데 부지런해. 이 뱀띠들이 부지런하면서 붙임성이 있고 또 이 타인과 아주 그냥 이 사교성이 많아. 아주 사교성이 많아서 이제 남한테 막 이렇게 친근감 있고 막 이제 어울릴 수도 있고. 근데 이 뱀띠들이 음, 리더십이 있어요. 누구 밑에 못해. 못 있어. 내가 좌우를 해야 되고 내가 끌어안아야 되고 내가 부려먹어야 되고 이런 또 성격이 있어요. 그냥 그렇기 때문에 우리 뱀띠생들 타인에게는 또 그러고 또, 또 선, 저기도 신임도, 신임도 많이 얻어요. 그냥 신임도 얻고 또 그리고 또 사례에 맞지 않는 일은 또 보지를 못해. 절대 못 봐. 이 뱀띠들이 그냥 각각 질러버리는 걸랑 이 저기가 뱀띠들은. 그렇기 때문에 내 주쟁이 세고. 근데 왜 그러냐? 우리 뱀띠들이 뭐예요?
자고 우리가 이제 겨울에 잠을 자고 그러고서는 나와서 어떻게 해요? 독을 품잖아. 독을 품으면 한 번 물면 이 독을 다 빼볼 때까지 안 나요. 이 뱀띠가, 뱀이. 그러니까 뱀띠생들이 한번 그냥 내가 하겠다 하면 그거를 또 끌고 나가는 면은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잘 있으니까 용감하고 지혜 있게 뛰어나게 용기를 갖고 우리 뱀띠생 힘을 내서 다 해요. 그리고 우리 그러니까는 이 끈기 있는 자 저기 하니까 우리 인생을 살아가다가 험한 일을 자주 겪잖아요. 그러니까 분수를 맞게 지키고 그러면 선한 마음으로 하면 우리 뱀띠생들은 각광받고 큰 성공을 해요. 그러니까 너무 저기 하지 말고 신축년 하반기에는 우리 뱀띠생들 화이팅을 하고 또 금전운이 들어오는 나이 몇 살인가 봅시다. 서른세 살, 마흔다섯 살, 쉰일곱 살. 그래도 서른세 살 이제 하반기에는 되게 좋을 거예요. 그냥 화이팅 합시다.